안녕하십니까, 신명나는 택배기사입니다. 제가 유튜브 촬영을 그까이 거에 장이장님하고 몇 번 촬영을 해봤는데 제가 독단적으로 유튜브를 해보려니까 상당히 어렵네요. 그러면은 어저께 처음 올린 영상이 조금 어설픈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비밀의 공간을 살짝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에 있는 갓 두 점과 관모 한 점은 천이백칠십사 회 제가 진품 명품에 출품했던 작품입니다. 여기 있는 시계들은 역대 대통령들 시계입니다. 여기 있는 담배들은 지금은 단종된 옛날 담배들입니다. 특이한 거는 이 담배가 여기에 있는 이유는 제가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이십이 년 오월 육 일까지 피웠던 담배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